정민의 파자마 라이브! 유후! 안녕하세요. 감성발라더 정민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이승철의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를 준비했어요. 들으시면서 좋아요 꾹, 하트 꾹, 구독 꾹꾹. 노래 전해드릴게요. 천 번이고 다시 태어난데도 그런 사람 또 없을 테죠. 슬픈 내 삶을 따뜻하게 해준 참 고마운 사람입니다. 그런 그댈 위해서 나의 심장춤이야 얼마든 아파도 좋은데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. 나 태어나 처음 가슴 떨리는 그런 사람 또 없을 테죠. 몰래 감추듯 오랜 기억 속에 단 하나의 사랑입니다. 그런 그댈 위해서 아픈 눈물춤이야 얼마든 참을 수 있는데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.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도 그대 웃어준다면 난 행복할 텐데. 사랑은 주는 거니까, 그저 주는 거니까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. 음, 르르르르르르. 음.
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정민이가 바랄게요. 추석 잘 보내시고요. 정민의 파자마 라이브 구독 꾹! 다음에 또 봬요.